네.
액상멀칭에 대해서 잠시 설명할까 합니다. 저는 한국아그로바이오텍의 회장 김기정입니다. 그 액상멀칭이라는 것은 멀칭은 덮는 것을 말하고, 에, 이 액상은 이 뿌림으로써 이 우리가 환경에 지금 문제되는 그 비늘을 없애는 작업을 하, 하는 게 액상멀칭입니다. 비누 때문에 지금 미세먼지나 환경이 참 심각한 문제가 돌아가서 이 산불까지 나고 있는 이 시태에서 저희들이 개발한 것은 액상멀칭을 개발했습니다. 지금 현 상태에서 새마을운동이 옛날에는 에, 잘 살아보세요 했는데 지금은 이 생명 살리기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건 다름이 아니라 에, 비누를 쓰지 말고 농약을 치지 말자는 의도에서 생명 살리기로 지금 진행을 해서 우리가 멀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 시골에서 그것이 미세먼지와 연관돼 가지고 환경에 최고의 악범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개발한 것은 액상멀칭은 침으로써 풀이 안 나고 보온 효과가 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한 것입니다.